어제까지는 평년 겨울의 기온을 보였는데요. 오늘 아침 출근길 나서실 때 옷차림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서울 영하 4.3도를 보이면서 어제보다 3도 가까이 낮아졌는데요. 현재 체감 온도는 영하 8도까지 떨어져서 어제보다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오늘 낮부터 바람이 점차 강해지고 기온도 떨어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8도까지 떨어지겠는데요. 천안 지역도 오늘에 비해 7도가량 떨어지는 등 내일 아침 전국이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체감 온도는 더 낮을 것으로 보이니까요. 이번 추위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금요일부터 점차 누그러져서 평년 겨울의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낮은 기온으로 인해 강원도 내륙지방과 충청북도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한파특보가 발효되어 있는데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곳이 한파특보가 내려진 곳입니다. 이 지역의 분들은 시설물 동파관리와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을 보시면 현재 전국에 낮은 구름이 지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끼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충청 이남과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만 아침에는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낮에도 약한 안개가 나타날 것으로 보이니까요. 운전하실 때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1도, 강릉 5도, 대구 5도, 부산 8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다만 오늘 낮부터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전국적으로 강한 바람과 함께 기온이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밤에서 2에서 3m로 점차 높아지겠는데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0.5에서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바람이 점차 강해져서 물결도 높게 일겠고요. 내일은 대부분의 해상에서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전라도 서해안 지방과 제주도에는 오전까지 구름 많은 가운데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만 1cm 미만으로 그 양은 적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